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 KBS 공개홀, 신관 공개홀에서는 우리 영웅님의 불후의 명곡 녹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 겁니다. 오늘 오후 4시부터 7시까지인가요? 네, 녹화가 진행되는 현장인데, 뭐 아시다시피 젊은할배 59TV는 네, 서울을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 다만 현장을 유튜브 현이 다이어리님의 생방송을 통해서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평상시 알고 있던 분도 꽤 많았는데 <laughs> 아유, 안타깝더라고요. 네, 축하드리고, 네, 가을하늘님, 또 영웅사랑님, 뭐 또 몇 분 아시는 분이 제가 있었는데 들어가시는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부러웠습니다. 자, 유튜브 우리 현이 다이어리님의 우리 라이브 방송 중에서 제가 의미 있는 거 몇 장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우선은 KBS 공개홀 그 앞에 이렇게 지금 차가 등장을 해 있습니다. 이 커피차는 보니까 하나은행에서 우리 영웅시대 분들을 위해서 제공해 주신 차라고 합니다. 그런데 차가 한 1개 차당 보통 커피잔이 한 700잔 정도가 준비가 됐던가 봐요. 700잔이 준비가 됐는데 보니까 차가 두 대가 왔다 갔대요. 그러다 보니까는 의외로 예상보다 많이 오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현이 다이어님한테 여쭤봤습니다. 왜 이렇게 많냐 했더니만은 절반은 들어가시는 분들이고 <laughs> 절반은 그냥 겉돌이 하러 오신 분들이 많았다라고 하네요. 뭐 그 중에는 아까 방송에도 언뜻 나왔는데 앵커리똑 TV님께서도 티켓은 없으신데 현장에 오셔서 방송을 하시는 모습을 잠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유튜버들 가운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못 봤습니다. <laughs> 저도 못 봤고, 이렇게 이제 입장하는 장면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 입장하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입장하는 숫자가 제한돼 있다 보니까, 무조건 막 2,000명, 3,000명 올 수는 없는 자리였던가 봐요. 보통 한 500석 정도가 조금 넘고 가운데 계단석까지 앉는 걸로 감안했다면도 한 600석 정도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커피차가 이 700잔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근데 이제 앞에 차가 가고 그 다음 차가 올 정도로 많이 커피가 나갔다라는 얘기죠. 우리 현이 다이러님 말씀에 의하면은 이 커피는 무료로 뭐 꼭 영웅시대뿐만 아니라 현장에 오신 분들은 다 드렸다고 합니다. 무료로 드렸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현장의 모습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웅님은 봤냐? <laughs> 영웅님은 당연히 못 봤겠죠. 현희 다이어님 말씀에 의하면은 현장에 우리 영웅님 차는 주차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 좀 더 일찍 들어가셔서 리허설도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할 게 많았죠. 마침 이 유튜브 가운데 이분들이 있습니다. 이 뉴스 인스타라고 있어요. 뉴스 인스타. 뉴스 인스타의 유튜브를 보니까는 거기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적, 노브레인, 전종혁, 조재즈, 린, KBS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이 출근길. 다행히 이 뉴스 인스타라는 이곳에서 이렇게 출근길을 캡 사진으로 보여줄 수 있어서, 영상으로 보여줘서 요걸 통해서 이분들이 들어가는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분이 노브레인이고, 이분이 저기 누구죠? 전종혁님이고, 여기 이정님, 그리고 조재즈님, 가수 린님, 그리고 여기 히어로는 오늘도 차만, 여기 차가 있네요. 우리 히어로 영웅님 차는 여기 지금 주차가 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그 기자님이 누구더라? 그래도 이분은 늘 이 뉴스 인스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현장을 가서 양철수 기자님이시네. 이분은 그래도 현장을 가서 늘 일찍부터 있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을 하는 것 덕분에 우리 <laughs> 뉴스 인스타 덕분에 우리 같이 하시는 분들 출근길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굳이 우리 영웅님도 출근길 보기 위해서 많이 와서 계시는 거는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히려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출근길 보니까 1부에 나오시는 분들이 요분하고 요분하고 이렇게 되고, 여기는 2부에 나오실 분들인데도 상당히 일찍 출근했네요. 일찍 출근해서 미리 리허설을 마치고, 하긴 1부 녹화 들어가고 대박 2부 들어갈 때는 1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리허설 할 시간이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식사 잠깐 하고 들어가는 형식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우리 가수 린님이나 우리 여기 조재전님도 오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뿐인 영웅 히어로 체크카드, 영신님들 시원한 음료 드세요. 임드림 이렇게 되어 있네. 임드림 되어 있습니다. 네. 관련해서는 딱 한 군데에서 기사가 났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마이데일리에서 기사가 이렇게 임영웅 영웅시대 불후의 명곡에서 만난다. KBS 들썩들썩 MD 현장 이렇게 됐는데, 이 기사 중에 쭉 내려가 보니까는 재밌는 것이 오전 8시 50분쯤에 기자님이 현장을 갔던가 봅니다. 오전 8시 50분쯤에. 그런데 8시 50분쯤에 현장을 가보니까 그때도 어떤 그 중년 여성 두 분이 줄을 서 계시더라는 거예요. 혹시 취소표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무작정 왔다고 하는데, 아이고 취소표가 있었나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 그러네요. 마이데일리 보도에 의하면은 오늘 임영웅님 신곡뿐만 아니라 스페셜 콜라보까지 무대에서 만들어질 예정인데, 불후의 명곡에서만 볼 수 있는 음악 종합 선물 세트다. 네, 녹화가 밤 9시까지, 오늘 이제 1부, 2부까지니까 9시까지 되죠. 되고 방송은 30일 날, 그리고 9월 6일 날 저녁 6시 5분인가요? 네, KBS ETV에서 방송이 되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고요. 오늘 갔다 오신 분들은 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축하드리고, 저한테 영상 보내주시기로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인터뷰에서 말씀은 하시는데 안 보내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저는 하나도 영상은 못 봐줬고, 우리 구독자님 한두 분이 요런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요 사진 보내주시고, 요 사진까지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셨는데, 그래 좀 부족해서 제가 이렇게 현이 다이어리님의 현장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이 다이어리님도 전화해봤더니만 현장이 너무 더워서 뭐 1시간 정도 서 있는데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다 라고 하시네요. 네. 아, 참.
이렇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나 뭐 대전에 사는 저나 못 가는 건 <laughs> 똑같습니다. 이렇게 가시는 분들 얼마나 기분 좋을까 싶습니다. 네, 혹시 가신 분들 가운데 이렇게 지금 젊은할배 59TV 구독자 계시면은 젊은할배 59TV 한테로 영상 좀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다 싶습니다. 본인이 직접 촬영한 걸 보내주셔야지 그냥 다른 사람 꼭 보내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되고요. 이렇게 입장하는 장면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뭐죠? 요거 저기 이렇게 응원봉은 다들 가지고 가시네요. 네. 자, 젊은할배 59TV. 네, 오늘 현희 다이어리님 또 뉴스 인스타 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또 함께나마 현장을 조금이라도 엿볼 수 있게 돼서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들어가신 분들은 소중하게 감상하신 거 잘 가지고 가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행 감사합니다.